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예.
아, 네, 안상근 씨 본인 맞으십니까?
예.
아, 네, 수고하십니다. 저는 서울중앙지검의 강진욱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예.
아, 네, 이번에 본인 앞으로 발생한 명의도용 고소사건으로 몇 가지 확인차 전화 좀 드렸는데 통화 잠시 괜찮으실까요?
예.
네. 우선 사건 내용 좀 자세히 설명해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 먼저 여쭤볼 게 좀 있는데, 그 안상근 씨 이수진이라는 사람 기존에 알고 있었던 사람일까요?
예. 예.
제가 말씀드리는 이수진이라는 사람, 이제 전라도 광주 출신의 40대 여성이고 금융권에 종사했던 사람입니다.
예.
아, 네, 본인 지인분이랑 동일인 맞습니까?
예, 예.
아, 네. 혹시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옛날에 잠깐 좀 만났습니다.
아, 옛날에 잠시 알았던 사람이고요.
만났다고요?
아, 만났던 사람이고요.
예, 예.
아, 네. 아, 제가 이 이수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쭤본 이유가, 이번에 저희 지검에서 이수진을 주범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일부 검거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대량의 대포통장, 신용카드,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파일들을 좀 압수를 했는데, 이러한 증거물 분류 중에 보니까 안상근 씨 명의로 된 농협과 하나은행 통장 발견돼서 연락을 드린 거고요.
예. 예, 예.
혹시 뭐 본인께서 직접 통장 전달하신 적 있으십니까?
통장요?
네.
예, 옛날에 뭐 같이 살았으니까 통장 뭐 그 중에 한 개 가갔을 거예요.
아, 저희 쪽에서 이 두 계좌 발견된 거 은행 예약포 통해서 확인을 좀 해봤는데, 이게 작년 11월 7일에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지점에서 개설된 걸로 확인됐거든요.
예. 예, 예.
이거 일단 본인께서 개설하신 건 아니란 말씀이시죠?
아니, 제가 개설한 거 가지고 있다가 필요하다고 해서 아마 가지고 갔을 거예요.
네. 아, 본인께서 계좌 개설하셨는데 가지고 갔다라는 거고요.
예.
네. 저희 쪽에서 이렇게 전화드려서 연락을 드린 게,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두 통장, 본인께서 직접 이제 뭐 금전적인 대가를 받고 타인에게 양도를 한 건지 아니면 본인께서 계좌를 개설하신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예.
일단 본인께서 이제 철산동 지점 쪽에서 계좌 개설하신 건데, 이제 이수진, 이 사람이 본인 통장 가지고 갔었을 수도 있다란 말씀이시죠?
예, 예.
네. 그리고 그때부터 본인께서 직접 사용하신 건 아니시고요.
예.
네. 그래서 혹시 지금 본인 다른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이수진이라는 사람이 본인 개인정보를 가지고 통장을 개설한 건지 아니면 본인께서 직접 개설하신 통장을 전달하신 건지 저희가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예.
혹시 뭐, 그, 개인정보 같은 것, 뭐, 본인 신분증이라던가 여권, 운전면허증, 핸드폰, 이런 개인정보가 담긴 물품 분실하신 적 있으십니까?
민증은 지금 뭐 한참 안 가지고 다니죠.
뭐, 전혀 분실하신 건 없으시고요.
예, 예.
그, 뭐, 이메일 같은 건 이용하시죠?
예.
그 이메일 쪽으로 뭐, 본인 금융권이나 온라인 사이트 쪽에서 개인정보나 아이디가 도용 유출됐다, 뭐, 이런 연락 받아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많죠.
아, 그런 적은 많으시고, 그때마다 뭐, 비밀번호는 변경하셨습니까?
예, 예.
아, 비밀번호 다 변경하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정보 유출 많이 되는 경로 중에 하나가 핸드폰 쪽에서인데, 그 뭐 핸드폰 이제 삼성이나 LG 같은 국내 핸드폰 사용하십니까?
예.
아니면 아이폰이나 화웨이 같은 해외 핸드폰 사용하십니까?
아이폰 쓰고 있습니다.
네, 아이폰 해외 기종 사용 중이시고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참고해가지고 좀 확인을 하도록 할 거고요.
예.
일단 그 본인 이수진은 기존에 전에 만나셨던 분 통해서 개인정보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저희가 파악 후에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지금 본인께서는 이제 뭐 대포통장인 줄 알고 건네주신 건 아니시란 말씀이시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확인해가지고 뭐 추가로 또 조사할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이에요?